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 일 주일. 오늘 예배를 드릴 때 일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 하는 것이란 걸 알았다. 이때까지 나는 학교나 직장에 가는 이유는 내가 잘 되려고 가는 건 줄 알았다. 그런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학교와 직장에 보내시고 인도하신다는 것이다. 나도 학교에서 하는 모든 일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려야겠다고 생각했다. 말씀에 순종하는 마음을 주신 하나님, 감사해요.